의인과 악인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네, 우리 잠언서를 계속 보고 있습니다. 이 지혜 중에 지혜, 이 지혜에 대해서 날마다 보는데요. 계속 말을 하지요. 지혜 중에, 하나님의 지혜 중에 하나님의 최고의 지혜는 어쩌면 예수님입니다. 왜 자꾸 이런 말을 하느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주시는 수많은 지혜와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는데, 하나님의 어쩌면 인간을 구원하시고자 작정하셨던 그 최고의 것은 뭐 구약에 나오는 그 뭐 양을 드리는 그 제사나 여러 가지 제사법들이 아니었습니다. 사실은 그 안에 녹아들어져 있는 의미와 어, 결국엔 이 어린 양을 하나님께 드림으로써 그 죄가 사함받는, 그래서 예수님이 지혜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최고의 지혜가 어쩌면 예수님이었어요. 그래서 잠언서를 말하는데 무슨 예수님을 말합니까? 아니요, 예수님을 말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가장 궁극적인 지혜이지요. 그러면서 날마다 이제 궁금한 건 솔로몬은 예수님을 알았을까? 물론 몰랐을 겁니다. 하지만 그들이 믿음으로 바라봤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에 가면 믿음으로 바라본 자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이삭이, 그들이 믿음으로 뭘 바라봤지? 물론 하나님께서 일하실 걸 기대하고 바라봤다라는 거예요. 그들, 이들이 살아가는 이 시대에는 밝히 드러난 하나님의 지혜가 없었어요. 광명체와 같았던 그 예수님이 이, 이 땅 지금 이 구약 시대 때는 잘 보이지가 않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런 거 있지요. 어스무레한 불빛같이 <laughs> 그들이 알 수 있는 그 한도 내에서 분명히 하나님이 어떠한 그 빛을 보여주시더라는 거죠. 그렇지만 그것을 뭐 이렇게 밝히 알 수 있지는 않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을 해석할 때 점점 점점 더 어, 밝히 보여주시는 하나님의 계시와 언약과 어, 성취해 가시는 그런 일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잠언서에도 그런 지혜들이 계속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이 장, 특별히 이제 십삼 장 이제 볼 텐데, 여기서 결국 뭐가 나오느냐? 말에 대해서 또 계속 나와요. 말. 오늘 솔로몬의 이 지혜인데요. 이 말이 왜 이렇게 중요한지, 말이. 여러분, 말을 듣는 게 중요합니까? 하는 게 중요합니까? 물어보겠습니다. 듣는 게 중요해요? 하는 게 중요해요? 물어봅시다. 듣는 게 먼저입니까? 하는 게 먼저입니까? 그렇죠? 듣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요즘 제 딸내미도 봐도 똑같아요. 잘 들어야 어, 결국은 말을 하더라고요. 요즘은 막 어려운 단어 막 어, 요, 여기로 와봐 <laughs> 뭐 이런 말을 따라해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얘기하는 것들을 듣는 것 같아요. 주워 듣는 것 같아요. 주워 듣다가 갑자기 생각이 났다 이러는 거예요. 생각이 났다. 그래서 제가 또 너무 신기해가지고 한참 지나고 한 몇 시간 지나고 나서 또 물어봐요. 이번엔 생각이 안 났니? 이러니까 생각이 안 나 이래요.
그래서 내가 너무 웃겨가지고 말을 하나씩 하나씩 따라하더라고요. 이제 따라한다는 게 무슨 말인지 알죠? 들어야 할 수가 있어요. 저희도 똑같지요. 잘 들어야 돼요. 그래서 저도 앞에 나와서 말을 많이 하는 사람입니까? 듣는, 듣는 사람입니까? 말이 또 하는 사람이죠. 이게 폐단입니다. 폐단. 안 좋은 거예요, 사실은. 오늘 이제 십이 장은 말을 잘 들으라는 거예요. 십삼 장은 말을 잘 하라는 건데 말을 이제 잘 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특별히 지혜 있는 자는 경청하는 자고요. 그래서 특별히 정말로 하나님께서 쓰시는 자는 잘 듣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오죽했으면 저도 훈련 양육 어쨌든 들어갈 때가 있는데 훈련 양육에서도 뭐 날마다 강조하는 게 그래요. 리더자를 세워야 되고 훈련을 해야 되고 양육을 해야 되잖아요. 똑같아요. 어른 훈련 책에도 나오고요. 청소년 훈련 책에도 또 나오고요. 날마다 나오는 얘기가 뭐냐? 어, 리더들은 뭐 해야 된다? 잘 들어야 된다. 들어야 된다. 어, 너무 중요하죠. 그래서 맡은 양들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그래서 목자의 해야 될 일이 무엇입니까? 양들의 형편을 살펴야 되는데 양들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면 형편을 살필 수가 없어요. 이 양의 지금 그 음매하는 이 소리를 듣고 바로 판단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이 양이 아픈가? 이 양이 지금 무슨 문제가 있나? 좀 지나가서 그냥 음매하고 그냥 늘 똑같이 그냥 음매하는 것 같은데 그 음매를 그냥 딱 그 한 음만 들어도 알 수 있어야 돼요. 아, 지금 양의 형편이 어떻구나. 지금 뭔가 지금 다리에 가시가 찔려가지고 아파하고 있고 지금 고통스러워하고 있구나. 그게 지금 목자의 역할입니다. 그러니까 잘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말을 많이 한다고 그게 좋은 목자가 아니고요. 앞선 지도자가 리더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재직도 동일합니다. 재직도 많이 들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냥 나한테 맡겨진 것만 내가 하겠다 이게 아니라 주변을 돌아보면서 전체를 바라보면서 들을 수 있어야 돼요. 그럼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형편을 살피며 나의 애씀들이, 그래서 이게 지혜로운 것이라는 겁니다. 잘 들어야 됩니다. 여러분, 뭐 사람을 비교하는 게 아니라 제가 날마다 또 좋아하는 연예인이 있다고 하죠. 유자로 시작하는 무슨 연예인이에요. 근데 이, 이 분을 제가 한 십몇 년 동안 팬이에요, 사실은. 근데 이분을 제가 가만히 이제 지켜보는 거죠. 실수만 해봐라 하고 지켜는 보는데 요전에 뭐 그래도 돌파 감염이 됐다고 하면서 뉴스에 한창 뜨더라고, 뜨더라고요. 안타깝다 이러지만 그 연예인이 참 제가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가 자기가 말 많이, 물론 말도 많이 합니다, 그 친구는. 근데 말 많이 하는 걸 택하는 것보다 다른 사람을 세워주는 걸 택합니다. 잘 들어주고 그리고 그 게스트가 나왔을 때 어떻게든 간에 말을 잘할 수 있고 돋보일 수 있도록 해주는 거예요. 어, 어쩌면 이, 어, 이런 자리가 어쩌면 리더자 아닐까. 전 날마다 이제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날마다 리더자를 세우려고 하고 말 많이 할 수 있는 그 자리에 <laughs> 세우려고 하고, 어, 저 못하겠어요. 물론 못하겠다고 하지. 앞에 쓰는 게 쉽습니까? 어떻게든 간에 밀어넣고 <laughs> 제가 하는 게 더 편할 때도 있어요.
일부러 그러는 거예요. 일부러. 왜요? 전 그냥 들어주고 그리고 그 사람을 세워주고, 어쩌면 이게 교회를 세워간다는 데 있다는 저의 또 목회 철학이기도 하기 때문에 잘 들어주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제가 그런 우를 많이 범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말을 많이 한다, 잘 들어주지 못한다. 근데요, 이게 재직들이나 직분자들이나 앞선 리더자들이 날마다 새겨야 되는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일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하거니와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다. 참, 이제 뒤에 의인과 악인에 대한 이 대칭 구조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잠언에서 이 지혜 있는 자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요. 여러 가지 이제 구조로 의인화를 하기도 하고 대칭을 이루기도 하는데요. 오늘 특별히 십이 장은 말을 많이 들어주라는 건데요. 의인과 악인으로 대칭을 이루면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어, 의인은 말을 많이 하는 사람입니까? 말을 많이 들어주는 사람입니까? 그렇죠? 답이 정해져 있죠. 제가 계속 말을 잘 들어주는 사람. 근데 여기서 잘 듣는 자를 말하고 있어요. 의인은 듣는 자예요. 그러니까 말을 많이 한다는 건 잘 안 듣는다는 거예요. 잘 안 듣고 자기 주장만 강하고 자기 생각만 어필하는 겁니다. 이게 악인이고요. 잘 들어주고 잘 듣고 그 말을 수용하여서 따르는 자가 뭐예요? 의인이에요. 그래서 오늘 뭐예요? 훈계를 좋아하는 자는 지식을 좋아한다. 이게 의인입니다. 훈계를 좋아하는 자, 듣는 자, 듣는 자. 징계를 싫어하는 자는 짐승과 같다. 어우, 너무 무서운 말이지요. 인격적이지 않은 말 같지요. 근데 이게 결국 뒤에 나오는 악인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훈계를 좋아한다. 여러분, 훈계 좋아하는 사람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앞선 리더자가 되다 보면 훈계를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솔직히 얘기할게요. 훈계하는 거 좋아하는 사람 있을까요? 없습니다. 어. 하물며 나의 자녀에게 훈계하는 것도 전 꺼려져요. 하기 싫어요, 솔직히. 그리고 몇 번 참느냐? 한 열 번 참아요. 열 번은 참는 거, 참는 것 같아요, 진짜. 손가락을 세자면. 근데도 안에서 새는 바가지 밖에서 샌다고 <laughs> 그냥 마냥 어리지만 또 마냥 또 내버려 둘 수는 없는 거죠. 그래서 때로는 훈계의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진짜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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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다가. 그리고 앞선 리더자로 저도 서, 쓰니까 뭐 사역자잖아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해야 될 때도 있어요. 왜냐하면 팀을 세워야 되고 교회를 세워야 되고 사람을 세워야 되기 때문에 진짜 어쩔 수 없이 해야 될 때 있는데 진짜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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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다가 합니다. 이 훈계의 말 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저는 안 하고 싶어요. 솔직히 안 하고 싶어요.
제가 맡은 양들, 어떤 교사들, 어떤 사람들, 저와 연결된 사람들한테 저 하기 싫을 때가 더 많습니다. 근데 어쩔 때 해야 돼요. 그럼 아, 강도사님 잔소리도 많고 맨날 성낸다고 하시는데 저 그런 사람 아닙니다. 그런 캐릭터가 아니에요. 원래가. 여기 우리 율전교회 오기 전까지 그런 거를 담당하신 사람이 아니에요. 아, 천사 같고 유순하고 항상 이렇게 어, 그런 훈계의 말 이런 거 하는 거 되게 좋아하지 않고 오히려 그런 거 담당하는 분이 있었어요. 여자 전도사님 계셨고 저희 아버지 교회에서도 부목사님 계셨고 그런 분들이 다 하셨어요. 저는 어떤 쪽에 속했냐? 성도들 편들어주고 어, 기간이 지나고 나서 뭐 책자 못 만드는다 하는데 저 일부러 찾아가가지고 책자 받아와가지고 책자 만들어주고 막 그런 사람이에요. 그러면은 또 교회의 질서를 어지럽혔다면서 막 전도사가 저 또 꾸중하고 막 부목사님이 저 꾸중하고 그랬어요. 그래도 저는 그랬었는데 근데 여기 와서 또 이상하죠? 이상하게 또 제가 그런 역할을 또 감당해야 되는 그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교회마다 공동체마다 그런 또 역할들이 필요할 때가 있더라고요. 근데 저도 싫어합니다. 솔직히 저도 싫어해요. 어디 가서 그런 말 하는 거 되게 싫어합니다. 근데 훈계를 할 수도 있는 그런 자리도 있고요. 그래서 또 저도 동일해요. 저도 훈계의 말을 듣기 싫어합니다. 그렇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서 보니까 저에게 살이 되고 뼈가 됐던 말이 뭔지 알아요? 저의 잘못을 지적하는 그 사람들의 그 말들이 저에게 오히려 살이 되고 뼈가 됐습니다. 그리고 지금 와서 지금 제가 돌이켜보는 거예요. 주변을 돌아보는 거예요. 한 해 동안 저에게 쓴 말, 훈계의 말을 해주는 사람이 손에 꼽힙니다. 정말로 꼽힙니다. 교회에서는, 우리 율전교회에서는 한 사람 빼고는 없어요. 없어요. 율전교회에서는. 저에게 훈계의 말을 거의 안 합니다. 누구도 하지 않습니다. 뭐 사역자한테 누가 그런 말을 하겠어요. 근데 뭐 집에서도 몇 사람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이게 진짜 손에 꼽히는 거예요. 학교 가서도 요즘은 학생들의 그 학생들이 한 학기에 두 번이나 교수들 평가를 합니다. 그러니까 요즘은 옛날같이 훈계의 말을 하는 교수들이 없습니다. 거의 없어요. 제가 레포트를 제출해도 뼈 있는 훈계의 말을 해주는 사람들이 거의 없어요. 뭐라고 하느냐? 다 잘했대요. 다 잘했대. 내가 봐도 뭔가 틀린 게 많은 것 같은데 다 잘했대요. 오히려 그런 분들한테 내가 배울 게 있어요? 제가 배울 게 별로 없어요. 근데 이번 학기 때는 한 교수님이 있어요. 근데 굉장히 저명한 교수님이세요. 막 구약학회에서 한, 이 존 손가락에 뽑히는 분. 그분은 신랄하게 비판하더라고요. 뭐 저만이 아니라 박사 수료생들도 신랄하게, 신랄하게 비판해요. 다 맞는 말이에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생각을 하는 거죠. 아, 이분한테 배워야겠다. 저는 그래요. 참 이상하죠. 오기가 발동하나요? 그게 아니라 훈계의 말을 좋아하는 자. 제가 있어 보니까 배울 수 있는 사람은 훈계를 해주는 사람이더라고요. 그래서 저의 잘못된 것들을 지적할 수 있는 사람이에요.
전혀 그분들의, 제가 생각을 하는 거죠. 저분들이 쉬울까? 이런 말을 할 때. 제가 그 자리에 있다 보니까 쉽지 않은데 이런 말을 한다는 건, 아, 저를 지도하시기를 원하시는구나. 그래서 전 그걸 좋아합니다. 너무 좋아합니다. 그리고 뭐예요? 그게 지식을 좋아한다. 뒤에 이제 가면서 쭉 나오는데 이 절 읽어볼게요. 선인은 여호와께 은총을 받으려니와 악을 꾀하는 자는 정죄하심을 받으리라. 선인은 잘 듣는 자예요. 훈계를 듣는 자들이에요. 그들이 무엇을 받는다? 여호와의 은총을 받는다. 듣고 깨닫는 자, 돌이키는 자. 저도 가끔씩 이런 생각을 해요. 내가 열 마디 하는데 한 마디라도 들었으면 좋겠다. <laughs> 고민하고 고민하고 열 번 고민하다가 한 마디 했는데, 그러면은 열 마디를 하면은 한 백 번 고민하다 말하는 거 아니에요? 한 백 번 고민하다가 얘기한 것 중에 열 번 중에 한 마디라도 들어도 야, 저 사람 변할 것 같은데. 백, 열 번 말하는데도 안 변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도 꾸준히 하는 거예요. 왜요? 양이기 때문에, 목자이기 때문에 해야죠. 어떡합니까? 또 해야죠. 또 찾아가서 분명히 거리끼는 거 아는데도 또 말합니다. 또 말합니다. 근데요, 여러분, 선인은 여호와의 은총을 받는답니다. 잘 듣는 자, 훈계를 듣는 자, 은총을 받는답니다. 악을 꾀하는 자 정죄함을 받는다. 정죄함을 언젠가 받게 되어 있습니다. 그 전에 돌이키는 게 옳지요. 그 전에 돌이키는 게 하나님 앞에서 복인 줄 믿습니다. 삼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람이 악으로서 굳게 서지 못하거니와 의인의 뿌리는 움직이지 아니하느니라. 악은, 듣지 아니하는 자는 굳게 서지 못한다는 겁니다. 듣는 자, 듣는 자. 여러분, 듣는 것. 여기서 그러면은 무엇을 들어야 됩니까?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지혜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그건 이거는 수없이 앞에서부터 계속 봤기 때문에 그거 계속 언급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 듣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 율법의 계명을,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들을 잘 듣는 거예요. 그럼 뭐예요? 뿌리가 움직이지 아니하는 견고하게 세워지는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지금 팔레스타인과 이 중동 지방에 뿌리가 굳건하다라는 것이 무슨 의미입니까? 그러니까 뿌리가 굳건한 나무들은 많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낮에는 태양빛을 쭉 쬐어대니까 지금 막 수분이 막 증발하지요. 그러니까 이게 튼튼한 뿌리가 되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밤이 되면 또 오죽 추워요. 온도차가 사십 도가 왔다 갔다 합니다. 오전에, 아니 그냥 오후에 낮에는 막 사십 도가 넘는데 저녁에는 영하로 떨어져요. 그러니까 지금 그 엄청난 온도차에서 뿌리를 깊게 내린다는 건 쉽지 않아요. 하지만 뭐예요? 주의 말씀을 잘 듣고 뿌리를 잘 내릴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그 삶. 그럼 뭐가 됩니까? 그 나무가 열매 맺는 나무가 되더라는 거예요. 우리 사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어진 여인은 그 지아비의 면류관이 욕을 끼치는 여인은 그 지아비의 뼈가 썩음 같게 하느니라.
그치요? 그래서 뼈가 썩음 같게 하는 자, 그리고 그 뼈가 면류관으로 욕을 끼치는 자. 그리고 오 절에 의인의 생각은 정직하여도 악인의 도모는 속임이니라. 의인의 생각은 무엇이에요? 정직하게 된다는 것이고 악인의 도모는 속임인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계속 나옵니다. 악인과 의인을 비교해요. 육 절 칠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악인의 말은 사람을 엿보아 피를 흘리자 하는 것이거니와 정직한 자의 입은 사람을 구원하느니라. 아멘. 칠 절 악인은 엎드려져서 소멸되려니와 의인의 집은 서 있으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악인과 의인 엎치락 뒤치락 하지만 우리가 어디에 서야 됩니까? 의인에 서야 됩니다. 의인에. 오늘도 우리가 주의 말씀을 듣는 자, 이 훈계의 말씀을 듣는 자, 그리고 내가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그 자리까지 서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그 말씀을 체화하고 녹아내는 자리에 서는 거예요. 근데요, 제가 있어 보니까 잘 듣는 자는요, 그냥 새기잖아요. 그럼 어느 날 그게 체화가 돼요. 그냥 삶에서 어느 순간 불쑥 튀어나와요. 그러니까 많이 들으십시오. 잘 들으십시오. 말하는 걸 택하는 것보다, 내 주장을 택하는 것보다 그냥 어떨 때는 그냥 침묵하고 들으십시오. 그러면요, 하나님께서 어느 날 그 들었던 말씀들이 깨닫게 하시고 그 말씀들이 내 삶에서 체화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뿌리, 뿌리 깊은, 정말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집이 튼튼한 그 지혜자가 되고 하나님의 의인이 되는 줄 믿습니다. 우리 구 절 십 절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비천의 여김을 받을지라도 종을 부리는 자는 스스로 높은 체하고도 음식이 필절한 자보다 나으니라. 의인은 자기의 가축의 생명을 돌보아 악인의 긍휼은 잔인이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우리가 어디에 서야 됩니까? 의인의 자리, 의인의 자리, 잘 듣는 자리. 그래서 가축도 잘 돌보고 우리의 맡겨진 양들도 잘 돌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잘 되는 거예요. 잘 듣는 자는요, 잘 돼요. 왜냐? 그 들은 대로 행하기 때문에. 그리고 들은 대로 또한 전달을 해줍니다. 누구에게? 우리 다음 때에게, 또한 우리 주변에게 흘려보냅니다. 왜요? 많이 들었기 때문에, 알기 때문에. 하나님에 지, 대한 지식이 쌓여있고 지혜가 쌓여있기 때문에 또다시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또한 다른 사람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의인의 삶, 또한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이루어가는 삶, 그러한 삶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의인의 길을 행하며 또한 하나님 앞에서 말을 많이 하는 걸 택하는 것보다 잘 듣는 자리에 서서 영광 돌리는 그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